아, 요셉의 얘기를 조금 더하겠습니다요 요셉노 하나시요 소개해 드립니다. 레몬한트 요셉의 25호입니다. 레몬한테 요셉의 25지로 나립니다. 여기 기도를 하고 있으면 어, 중요한 것이 한세 가지가 먼저 나올 겁니다이이 중요한 것つのことが現れてきます 여기 이제 25의 기준입니다. 이치라2 5의 기준이 됩니다. 이분들은요될 때까지는 낙심도 하지 마세요. 렘브2 5락탄니다 흔들릴 필요도 없습니다. 이거 될 때까지는 다른 응답 받으려고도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2 5시にして 어떤 25가 보이는 거니까. 어떤 2 5가미 부모님과 교사와 지도자를 통해가요 이분들이 못본 것을 보게 돼요. 親と教師、また指導者を通して彼らが見ることのできなかったことを、レムナントが見るようにな,るなれるということです。이이だこれは親も教師も指導者もいらないわけではなく、彼らを見ることのできなかったことを二十五時を通して見れるということです。こちらがレムナント二十五時の基準となります。

私たちがアメリカに行ってアメリカがわからないことを私たちが行ってみることができるのです。また、まして王が見ることのできなかったことを見た。こちらが25時の基準となります。そして3番目のことが現れます。<laughs>

25기준은 현실 속에 있다니까요이동네 와보니까 말이죠. 뭐 완전히 뭐 무당 동네고 말이요 점치는 동네고. 저 천리교. 그 동네에 이 동네가. 이이 동네가. 이 동네가. 이 동네가. 이 동네가. 이 동네가. 이 동네가. 이동이 そして教会を見てもるようにするようにするようにるそのるような状態であったのですじゃるようになったのですでんなこされるようにのする、ね、ようにようにするようにするうにするようにするようにするようにするようにするようにするようにするようにるようにすっようにするようにするようにするようにするようにするようにするようにするようにすうするうにするようにするようんするようにるようにするすようすよ

고노데스. 물론 어려움도 외로움도 있었습니다. 멋진 스담이 도뭐 그리스이 것도 요셉 요셉은 어릴 때벌써 중요한 2 5를본 거죠. 요셉은 어잖아요 에 중요한 25주를 미ました. 청년때요 so shes being 노년때이에다 나옵니다. 로니는 時に全て出てきます. 그래서런트들은 기준이 이거고 여러분의 눈은 이 가지가 있어요. 레무터 기준은 어느 25시에 왔대요. 여러분의 눈은 노년기까지 가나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을 쳐다봐야죠. そして今日っていう日を見るのです。 그렇죠. 여러분이 지금 어릴 때또 여러분이 살아갈 때 나중에 전체를 다 보고 오늘을 봐야죠. 요そして年また未来を見て全体を見ての今日を見なければなりません。 자. 이루 뿌리면 で私自身も大学に行った時に学点も取らなければ仕事もあっていろいろと忙しかったです。じゃあ、そういう現実でどうしたらいいんだう特別な人のように自分には能力があったわけではありません。

생각하는 데응답하잖아요 우리는 생각하는 것은, 생각하는 것은, 우 생각하는 것은, 우리는 생하는 것은, 우리는 생각하는 생각하하고 우리는 교육을 하고 우리는 교육을 하지 않고, 우리는 교육고 우리는 교육을 하지 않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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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안 받으래요. 3137장 1절1 1절에는 집에서 굉장히 어려움 당할 때. 서 있을 때는 집안とても苦しみのあった時期자가 이제そんな後に 글자를 한번 다 보세요. 고모지도의 내용을 밑에 회 노예가 そして監獄の中に入ります。 어려움과 노예와 게 바깥에서 보는 요새입니다.

될수 있습니다. 사님이가たくさん가나타나데도 없고 막크외로아닙니까단거 뭐 있습니까? 이런 상황이 온다니까요. 아이템れてこと아 이가 하고 있으면 여기서 정리됐잖아요. 이케 정리가 될수 있는 벌써 패탕이 만들어지기 시작. 소리 나れる 베이스 씻고 인이다 청년대 어떡합니까? 세의기어떤가

イスラエル全体に全ての答えを伝えているんます。のすこ,ますこの時、ヤコブは全家族を連れてエジプトに来ます。そのヤコブの名前はイスラエルであります。偶然ではありません。イスラエルという単語はとても重要な単語です。では、ヨセフ、老年の時期、先ほどもお話しいたしました。

カナンそして、カナンの地についてお話してます。その通りに成就されていきます。ストクレレムナントはこの全体の中で今日という一日を見るべきです。じゃるですそして、この中で現実を見るべきです。この通りになります。ジュジュね、全く他の人を見ることのできないことが見えるということになります。<laughs> 누구나 할수 있어요. 여러분 이거는 누구나 할수 있는 예를 들를 받아 버리면 어느 대학을 가도 괜찮아요. 것 예를 들어서 서울대 학 졸업하고 하버드 를 갔다 와도 이걸 못 봤다. 그 사람은 그냥 그 일만 할 뿐이에요. 학교 서울대학에대大学卒業したとしてもその仕事しかできない이자도 まあ、まあ、まあ、 그냥 나쁜 건아니지만 그냥 밥을 먹고 사는 교사, 교수. 悪くはないがすべて自分の衣食住のために生きて、そして去る人生になってしまうのです、ジグいし業ですから、悪いわけではありましんルイグルンしかし、この重要な内容をすべて、逃してしまうことになります。25時、今年は必ず見つけていただきたいと思いますレムナントそして、今日からレムナントは祈りの手帳に記録してください 서밋 이십오의 시간표. 그것은 서밋 이십의 지국표이 됩니다. 실패해도 됩니다. 실패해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은 이 자체를 만드는 게 바로 역사 시작입니다. 사실 나라 이를 만드는 게 바로 역사 시작이 자체를 입니다 솔직한 말로 어、 제가 공부하면서 이걸 만들었는데. 실천을 못했어요. 실천이 안 되더라니까. 실천이 안 되더라니까. 실천이 실천이 안되더라니 실천이 안 되더라니까. 실천이 안 되더라니까. 이렇게 해야지. 했는데 실천이 안 됐어요 니까 그러나, 이 전도 운동으로 준비하면 시간이 아니라, 그게 전부 운동으로. 電動温度을 올리게, 그ように 준비하시다. 時間을 가けて, 全て成就されていきま

これももう、ネイルう、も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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にもう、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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ももう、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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う、 그 정도로 일정표만 자꾸 짜는 사람이 몇 명이에요. 스레그라이 스케줄표 たち가 연락이 어제부터 연결 이 쉬운 거 아니잖아요. 나는 그걸 못 하는 거지. 이런 탓거 연락 仕事を組んでいます 많아진 거예요. 레그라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 어릴 때생각한 거, 렘드생활이 이렇게 중요하구나. 어렘넌생각것こんなにも大事だこと分かって 그래서 렘넌드는 오늘부터 되든안 되든, 되든 상관없어 만드세요. 그래서 레바논도는 되기도 되지 않아 되고 괜찮습니다. 레바논의 삼위이조의 지국표. 그리고 영원히 보관해야 되는 기도 수첩에 딱기록이요 그래서 영원보존시해 주세요. 그리고 나중에 한번 보라니까. 그나라 그리고 나중에 한번 보라니까. 그리의 나중에 한번 보라니까. 그리고 나중에 한번 보라니까. 그리고 나중에 한번 보라니까. 그리고 나중에 한번 보라니까. 그리고 나중에 한고 나중에 한번 보라니까. 그리고 리고 나중에 한번 보라니까. 그리고 에한고 나중에 고나중니까에한번보 그리고 나 약 3천 건 남겠죠. 에지슨은そのようなノートを3 0冊も残した 이런 꼭 레븐턴은 3,25시간 표요이 제시 레븐턴은 3 2 5시기도 まあ、 하고, 실제로 기록도 하고 이렇게. 기록도 하이 그러면서 여러분이 만약에 이 기도 속으로 들어간다면 여러분의 학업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리시 この25時の祈りに入るなら学業はまるっきり変わっていきます. まあ、 <놀들> 어른들의 산업도 마찬가지지만은 레븐트 학업이 大人の皆さんの産業も異なりますが、レムナントの学業の方向性が異なるようになります。全部、おャサに行てるす。べて皆さんの財産になると思います。全国世界のレムナントの皆さん、永遠の中の今日。 저 미래 속에서 오늘 미래の中での今日. 그럼 여러분 주위에 있는 어려움들 많을 거 아닙니까? 이게 전부 답이요. 사실 수 전부 고이 됩니다. 그걸 모르면 상처를 받아요. 니다 너무 힘드니까 상처받아가지고 평생 동안 그 상처 붙잡고 살다 죽는다. 어그 상처 살 됩니다. 요 오늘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오늘부 어, 때는 단 한두 됩만 했는데도 レムナントの時하一度二度はすべての見働きを呼び起こしてい하ますお祈りしま하お祈りし 하나님 祈りしますお祈りします。お祈りし이す게祈りしますお祈りします。お祈りします。お祈りします。お祈りします。お祈 どこにいても神の国の証人となるその証拠を見せることができますように。主イエス・キリストの皆によってお手を祈りします。アーメン。